자, 그럼 문제 풀이로 들어갈게요. 자, 소화기의 종류 및 특징입니다. 첫 번째, 자, 소화기예요. 소화기. 두 번째, 크게 테마를 잡고 할게요. 두 번째 뭐요? 자동 소화장치. 자동 소화 장치죠? 장치. 세 번째, 간이 소화 용구네요. 간이 소화 용구. 그래서 화재 안전 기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소화기, 기잖아요. 기. 장치, 장치, 기구 뭐 이런 뜻이에요. 소화기. 그 다음에 자동 소화, 여기는 장치네요. 기계가 아니라 장치. 자동 소화 장치. 그러면은 장치라니까는 이 시스템적인 개념이 좀 들어가는 게 낫겠죠. 시스템적인 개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고정되어 있겠다는 개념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간이 소화 용구는 용구 쓸 수 있는 이런 기기류, 기계 아니면은 용구, 그죠? 그런 것을 다루는 거다. 기계나 도구, 기계나 도구, 그죠? 그래서 간이 소화 용구는 간이니까 소화를 하는데 간단하게, 복잡한 게 아니라 단순한 것을 얘기하겠죠. 단순한 기계기구 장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화기, 자동소화 장치, 간이 소화 용구 이렇게 크게 구분이 된다. 중간에 또 하나 있긴 있죠. 자동 확산 소화기도 있죠. 그건 자동 확산 소화기에 들어가는 거고, 자동이라는 말이 있고 장치라는 얘기가 있고 간이라는 말이 있고 용구라는 말이, 이런 것들을 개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화기에 대해서 적습니다. 어떻게 적을까요? 소화기는, 자, 소화기는 어떻게 적나요? 보시면은 소형 소화기와 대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그리고 대형, 소형 소화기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단어가 이렇게 보시면 뭐 새로운 단어까지는 아니겠지만, 자, 능력 단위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1번 능력 단위, 두 번째 뭐 보행거리, 그렇죠? 자, 이게 소형이고, 대형에 대해서는 1번 능력 단위, 두 번째 보행거리, 세 번째 뭐 대형거리 뭐 종류 및 종류에 따른 뭐 약재 충전량, 네 번째 뭐, 다섯 번째 뭐 이렇게 나가겠죠. 자, 보시자고요. 보시면은 자, 소화기입니다. 소화기 설치 대상은 가로치고 이렇게 해놨죠. 이 가로친 것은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아시라고 하는 얘기고요. 그래서 소화기는 설치 대상이 연면적 33제곱미터 이상 30제곱 이상의 소방 대상물에 설치한다. 그리고 화재 안전 기준에는 바닥 면적 33제곱미터 이상의 설치를 한다. 그리고 각 거실마다 한다. 이렇게 기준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 대한 연면적에 대한 기준은 어디에 나오냐면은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법에 아마 기준이 나올 겁니다. 이게. 그래서 거기에 별표 4인가요? 특정 소방 대상물마다 설치해야 되는 소방 대상물의 종류, 시설의 종류 이렇게 해서 나온 게 있어요. 그것도 나중에 추가적으로 제가 또 가다 보면은 말씀을 드릴게요. 법령 찾는 방법이라든지 어디 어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공부가 되시면 알 수가 있어요. 기준을 빨리빨리 찾아야 되니까. 거기에 보면은 각 소방 대상물에 따른 우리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스프링클러, 간이, 물분무 소화설비, 소화기부터 모든 것들이 거기에 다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안 찾아볼 수가 없죠. 그래서 공사업법, 시설업법, 아니, 뭐 화재 예방, 소방시설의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법, 화재안전기준 거의 그것들이 다 갖고 놀다시피 나중에는 하셔야 돼. 어렵지 않아요. 많이 알아라는 얘기 아니라 그 부분 찾아서 계속해서 근거만 갖고 계속 알고 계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딱딱하고 하지만은 저는 제외시키고 싶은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딱딱하지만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아시는 게 다른 소방기술사 학원보다 저희 학원이 훨씬 더, 좀 특색이 있구나, 이런 부분도 알려주구나, 그런 부분이 좀 더 표출을 하고 싶어서 제가 일부러 넣었어요. 왜? 법규를 알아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지루하지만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하셔야 돼. 알아야 돼요. 그렇게 많이 안 알려줄게 이런 방법들은. 자, 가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은 연면적 기준이 나오고 화재안전 기준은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게 바닥 면적에 대한 기준도 나와요. 바닥 면적 이런 표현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화재안전 기준에마다 조금씩 이게 틀린 얘기는 아닌데 연면적하고 바닥 면적하고는 엄연히 틀리죠. 그죠? 건축을 하시는 분은 더 잘 알아요. 연면적은 바닥 면적 각 층의 전체적인 바닥 면적을 합친 게 연면적입니다. 근데 바닥 면적은 각 한 층의 바닥 면적을 얘기하는 거죠. 바닥 면적. 그죠? 바닥 면적.